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아침 기온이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어제도 어, 십 도 이하였고요. 하우스 안 온도가 오늘도 예, 십 도 이하입니다. 예. 음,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어제 그 낮에 올린 영상에서 잎처짐 현상이 예, 있었던 배추입니다. 이게 맛있는 가을 베타. 예. 이게 음, 음, 베타 계통의 품종들이 많아요. 근데 어, 잎처짐 현상이 심한 게 있고 덜한 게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어, 가을 베타는 좀 음, 심한 편이더라고요. 예, 계속 쭉 이거를 심고 있는데, 예, 이게 잎처짐 현상이 일반 배추 혹은 그 브람 플러스나 브람 삼 호보다 더 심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다 올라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그냥 물을 주실 때가 있고 안 주실 때가 있어요. 예, 지금은 아직까지 낮 온도가 높아서, 그리고 내일인가요? 비가 약하게 잡혀 있긴 해요. 왜냐하면 이 이슬이 내리면 이 물방울이 <clears throat> 이슬이 내리면 이 물방울이 여기 있던 게 쭉 타고 내려가서 뿌리 부분까지 젖게 돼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 이 물은 안 주셔도 될 것 같아. 예, 주지 마십시오. 음, 그리고 물 주는 것도, 예, 예, 여기보다, 이 뿌리보다 이 중간 주시려면 여기 중간을 찔러서 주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예, 그것은 만약에 주게 되면 그 영상은 따로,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음, 직파한 브람 삼 호입니다. 아, 얘는 일반 배추고요. 어, 무사마귀병 내병성이 없지요. 혹이 달릴 수가 있어서, 예, 얘는 심으신 분들, 예, 그 브람 삼 호의 특성을 아시는 분들만 얘는 가져가세요. 예, 심으시고. 예, 그래서 씨앗이 브람 삼 호가 있어서, 예, 브람 삼 호 씨앗을 직파를 한 겁니다. 얘도 역시나 똑같이, 어, 어제 영상으로 보면, 예, 잎처짐 현상이 있었습니다. 예, 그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어, 요렇게, 이렇게, 음, 네, 이렇게 쳐 들고, 어, 통일 쌀려고 이파리를 쳐 들면, 그러면 눈에 보이는, 눈에 띄는 잎처짐 현상은 없어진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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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할 수 없다. 그러나, 예, 잎처짐 현상은 없지만 얘는 똑같이, 예, 증산 작용으로, 작용은 일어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계속 유튜브를 보거든요. 제가 어, 보면 하라는 게 너무 많아. 네. 너무 많아. 뭐 뭐 할 때 뭐 이거 주세요. 이거는 꼭 해야 됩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예, 말은 참 좋은데, 아, 그게 과연 맞을까라는 생각을 먼저 하셔야 돼요. 어, 뭐냐 하면 굳이 필요 없는데, 예, 그분은 그 올려놓은 거는 그렇게 하라는 거는 그분의 밭에서만 해당되는 것이, 어, 내가 그렇게 했다 그래서 우리 밭에도 그게 과연 필요한가라는 것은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많아. 예. 어, 시대가 시대인지라, 예. 아, 초등학생 그 장래희망 일 순위가 유튜버잖아, 유튜버. 예, 유튜버. 개인사업자 유튜버. 아, 근데 이 생명을 다루는 농업 분야에서만큼은 사실은 구독, 좋아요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예, 제 것도 가급적 누르지 마세요. 예. 왜냐하면 그 이유는 그 구독 때문에, 예, 예, 이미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냐면, 어, 농업, 뭐 고추를 키운다든가 아니면 이 배추를 키우다든가 영상에 중간중간에 음, 구독, 좋아요 올려주, 눌러주세요 하는 것들은 이미, 예, 마음은 콩밭에 가 있다. 예. 그래서 마치 안, 안 주면 안 되는 것처럼, 예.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반드시 꼭 해야 되는 것처럼, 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구독자, 예. 광고 수익이죠. 예. 최종 목표는. 예. 거기에 더 관심이 많더라. 예. 그래서 농업 분야에만큼, 살아있는 생명을 키우는 농업에서만큼 구독, 좋아요는 난 없앴으면 좋겠어요. 예. 혹시 영어가 되시면 유튜브 그 본사에 얘기를 하세요. 이렇게 통역을 하셔. 예. 그래야지, 예.
음, 좀 더 뭐랄까요, 어, 어, 객관적인 얘기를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예. 많잖아요. 예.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이 짜증나지. 예. 예, 물론 누르시는 분들 계시고 하신데, 근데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결국은 예, 농사 목적이 아니라, 예, 농사에 도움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 광고를 하면서 예, 광고 수익에 더 어, 집착하는 것 같다. 그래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음, 제가 저희 모종 분양 받으신 분들은 예, 아, 주지 마십시오. 거름 일 차 추비, 이 차 추비, 삼 차 추비 주지 마십시오. 이렇게 자연적으로 지금 통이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앞으로 날짜가 예, 오십 일 정도가 남아 있어요. 한 달이 더 넘게 남아 있단 말입니다. 예, 얘네들이 거름을 그렇게 준다 그래도 삼 차까지 준다 그래도 백 퍼센트 흡수를 하느냐 못합니다. 예, 못해요. 그러니까 기존에 그 범밭에 밑거름 하신 거 어, 몇만 번 하셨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도 충분히 잘 안 씁니다. 예, 가장 안 좋은 게 저는 거름으로, 거름으로, 예, 농사를 짓는 거예요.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는 토양살충제도 안 뿌렸습니다. 예, 이쪽에 나중에 심은 요거, 예, 오늘이 십삼 일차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여기에도 역시나 토양살충제는 안 뿌렸습니다. 고추 심을 때도 안 뿌렸고, 예, 저쪽에 고구마 밭에도 안 뿌렸습니다. 예. 왜냐하면 안 뿌려도 잘 되더라, 해보니까. 예. 그리고, 어, 최종 목적지는 나나 음, 음, 내 식구들이니까, 어, 잎재 형태의 약 성분들은 얘네들이 땅속에서 서서히 녹으면서 흡수를 해요. 예. 무름병 온다고 무름병 약을 주는 이유는, 무름병 약을 주면 네, 덜하다고 생각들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도 않거든요. 어쨌든 물 때문에, 예, 물 때문에 무름병이 생기거든요. 근데 무름병 약을 주면 어차피 물로 돼서 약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물을 맞으면서 사이사이로 이 밑에 생장점 부분까지 쌓여. 예. 물이 들어가서 쌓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안 주는 것만 못하다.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무름병 약도 주지 마시라. 예, 지켜보시라. 예. 그러니까 모종을 잘 선택하셔야 돼요. 기승전 모종입니다. 모종. 예. 그만큼 농작물은 어떤 모종을 심느냐에 따라서 어, 농사도 틀려지지만, 예, 그 재배 과정에서의 어려움도 훨씬 줄어듭니다. 예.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지금은 모종을 다 시장에서 사다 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모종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비단 음, 지금 심는 어, 김장 배추뿐만이 아니라 예, 봄에 심는 고추 모종 비롯해서 전부 다를 어, 다들 사다 심으세요. 지금 시기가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 모종을 잘못 심어 놓으면 계속 끌려다녀. 예. 거름도 주게 되고, 예, 약도 주게 되고, 예, 안 크니까 영양제도 주게 되고, 그렇게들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과연 좋을까 이거죠. 무지하게 힘든 거예요. 예. 모종을 잘 선택하시면 이런 거 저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다니까요. 예. 그리고 무나 배추나, 예, 어떻게 죽은 걸 확인하느냐 하면, 네, 이렇게 아침에 나가 보시면, 예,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렇게. 네, 얘는 아웃, 죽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아침에 나가서 이렇게 완전히 널브러져 있지 않는 이상은 한낮에 잎처짐 현상은 자연스러운 것이니 걱정하지 마시라. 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